잘 부탁드립니다. 굽신굽신. <laughs> 오케이, 이번 판 리버 승리시 1킬당 500원 리버 생존. 오케이. 저야말로 뭐야 이거. 신사들을 만났구먼. 보자. 직장에서 원탑 됐다고요? 빨무? 아, 리버가 근데 여러 차례 시도해도 괜찮습니까? 만약에 제가 처음에 시도한 리버가 죽었어. 그러면 또 두 번째 리버로 시도해도 돼요? 게임 끝날 때까지? 아니면 무조건 처음에 나오는 리버 한 마리만 가능한 겁니까? 그러면 신중에 신중을 기해서 깐추로를 해야 되거든. 리버를 최대한 빨리 간다. 리버를 최대한 빨리 가겠습니다. One reaver. 와, 리버 한 마리 죽으면 그냥 바로만 미션 끝이네. 신중에 신중을 기한 리버 깐쭈롤. 아, 근데 요즘 리버 컨트롤 별로 안 좋은데 나. 가보자. 아, 나 근데 옛날엔 진짜 리버 컨트롤 진짜 자신 있었는데, 아, 요즘은 리버 컨트롤 옛날만큼 잘 안 돼. 진짜 옛날에 리버 컨트롤은 조금 했거든요. 진짜. 왕년에 리버 깐쭈롤 진짜 내 빨무 유저 중에서는 그래도 나름 잘하는 편이라 생각했는데, 아, 요즘은 리버 컨트롤이 옛날 같지 않아. 아이씨, 갑시다. 가세요. 예? 좋은 말로 할 때. No zealot larva로, 아, 리버로 털어버리겠어. 투포 원저. 아, 옛날에 이거 미션 진짜 많이 했는데, 하, 리버 킬수 미션. zealot이가. 와, 포토로 뭐 저래 지났노. 이거 할 때는 입구 막아야 돼. 리버 컨트롤에 신경 쓰려면. 테란 없죠? 몰배 없지? 오케이. 콜하고 입구 수비 땡기면서 아, 뭔 렉입니까? 아, 튕기면 안 돼. 튕기면 미션도 무효란 말이야. 쉴드 배터리. 배터리. 오케이. 두 개까지 필요 없다. 두 개까지는 필요 없음. 차라리 입구 포토를 더 깔자는. 제발 윤수야, 부탁한다. 킬당 500원이니까 20kill이라도 하자. 나 뭐 니 컨트롤에 그렇게 뭐 기대하지 않는다. 한 20kill만 10,000원만 벌자. 내가 너한테 뭘 바라겠니? 어? 니 컨트롤에. 난 니 컨트롤 믿지 않는다. 딱 10,000원만 벌자. 일단 셔틀은 계속 찍어야 돼요. 차를 계속 바꿔 타야 되기 때문에 차를 바꿔 타야 돼. 난 니 컨트롤 믿지 않는다 했다. 윤수야. 아, 이봐, 나 요즘 컨트롤 이상해. 와, 씨. 이 클릭이 옛날 같지 않아. 아. 오, 빵kill이라고? 아, 너무 빨리 태웠나? 아, 씨. 아, 킬수 인정 안 됐네. 이 쏘고 바로 태우면 이래든, 아. 저게 위험한 게, 쏘고 터지는 걸 보고 리버가 타야 킬에 인정이 돼요. 바로 태워버리면, 아씨.
아, 이거 안전빵으로 가자, 이거. 괜히 또 내리가 터지면 아예 그냥 기회가 없다, 이거는. 아, 세리버 가능하면 세리버로 가겠는데, 씨. 쏘는 걸 보고 저 태워야 킬에 인정이 됩니다. Scarab 태울 때가 아니고. 와, 이거 500원, 이거 500원도 못 벌겠는데, 이거. <laughs> 와, 나 옛날에 그래도 이거 190kill, 어? 기록이 있는 사나이인데, 그래도, 나름대로. 유튜브에 보시면 190kill 리버 있거든요, 저. 그것도 내 생각에 저기, 쏘고 바로 태운 거 그거 인정 다 됐으면 내가 볼 때 200kill 넘었어, 그거. 아, 옛날에는 진짜 리버 컨트롤 자신 있었는데, 아. 요즘은 클릭이 부정확해가지고, 옛날보다 내가. 아, 맞네. 아, 전략을 바꿔야 되나? 티끌 모아 태산으로. 자, 일단 500원. <laughs> 아! 임마, 이래가지고, 씨. 아메리카노 한 잔 사 먹겠나, 이래가지고. 아, 씨, 짜증나네. 오케이, 오케이, 노다지, 노다지, 노다지요, 노다지요, 노다지요. 안 태울 거야. 한 마리 더. 500원. 나이다, 500원. 오케이, 일단 도망가자. 우리 팀 질럿이 들어갈 때, 그때 노래, 그때가 타이밍이다. 오오, 히드라 조심하고요. 따이씨, 따이씨. Probe 터졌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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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졌어. Probe 죽었는데? 킬 올라갔나요? 자, 일단 이거 운전 잘해가지고 데리고 와야 돼요. 오, 히드라, 히드라. 길가에 떨어진 500원 저 주워갈까? 500원. 남의 돈 막 주워 댕기면 벌 받는다고. 오케이. 집으로 와. 됐어.
리버시. 아, 20kill 좋아요. 20kill이면 일단은 500원, 만원. 오케이. 오케이, 일단 목표치 달성. 형님들 한 번 더 들어갑시다. 예. 한 번 더 가시죠? 아, 저는 형님들만 따라다닐게요. 예, 뭐 혼자 나대지 않겠습니다. 절대로. 예. 어디 갈까요? 예. 이 보라색 형님만 따라다녀야 되겠다. 아, 거기는 제가 잡을 게 없거든요. 예. 아씨. 아니, 보니까 저 저그 친구는 좀 반응이 좀 빨라. 저런 데는 함부로 들어가는 게 아닙니다. 함부로 갔다가 아싸 길가에 떨어진 500원 주었고요. 아싸 500원. 아, 11시 가신다고요? 예, 갑시다. 우와, 히드라 많아. 이게 다 돈이야, 이게. 오케이, 이건 뭐 태울 필요도 없잖아, 이거. 어? 앞무빙 땡기려면은. 이게 한 번 터질 때마다 1,500원이란 말이요. 아, 이 자식이 어디 내 돈을 노려, 이 자식이. 일로와, 임마. 한 발만 더 쏘고 도망가겠습니다. 돈 주었고요. 오, 홀레레. 도망가고. 요거 이제 몇 킬입니까? 아, 35kill 좋아요. 15kill 또 채웠어. 좋았어. 7,500원 더 벌어왔어. 우리 팀 가는 데만 따라다녀야 되겠어. 길가에 떨어진 500원 또 주워주고요. 어어. 아싸 500원. 아싸 2,000원. <laughs> 길가에 떨어진 2,000원 주웠고요. 아싸 500원. 오, 이거 다 죽는다. 에헤이.
어디 움직일 때도 셔틀 계속 보고 있어야 돼. 자, 이때는 캐리어로 interceptor 가지고 건물 깨주면서 건물 어그로 딱 끌어주면서. 아, 근데 여기는 너무 심한데 포토가. 로카야, 그래도 니 컨트롤하면 할 수 있다. 그래도 니가 왕년에 199kill 한 사나이가 아니더냐. 싸! 씨! 부대좀 꼬였어. 와, 살려주세요. 한 번만요. 씨. 와, 부대좀 꼬여 죽을 뻔했어. 와, 차 바꿔, 차 바꿔, 차. 중고차 버려. 와, 씨. 와. 그 40kill 그 와중에 나이스 좋고요. 와, 이거 손 꼬여가지고 방금. 와, 리버 그대로 사요나라 할 뻔했네. 와, 씨. 이 캐리어를 갖다 3번에 놨는데 왜 2번 대 붙노? 와. 이거 포토 다이소. 아, 근데 이거 포토 너무 많다. 요런 거 도와주면서 또 좀 모아야 돼. 돈 주워 먹자. 아, 한겨울님 안녕하세요. 차 미리 좀 뽑아놓고요. 빵. 빵. 오케이. 캐리어는 컨트롤한 거 아니야. 얘는 그냥 컨트롤하기 쉬운 유닛을 그냥 놔둬놨을 뿐이에요. 뽑았을 뿐이야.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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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뚠뚠뚠뚠뚠. 아우, 이거 뭐야 이거. 누워서 떡 먹기 이거. 아, 1,500원 좋고요.
아, 상대편이 너무 열심히 하는데. 그 와중에 제일 중요한 건 뭔지 압니까? 제가 제일 열심히 하고 있어요. <laughs> 제일 열심히 하고 있는 건 누구다? <laughs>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저 돈 뭐야 저거. 아, 어디 뭐 찢을 만한 그런 끈덕지가 안 나오노. 아, 그러면 쉘 들어갈 맛 투자 볼까 뚝배기. 가자. 아, 근데 이 뚝배기 안 날리는 게 내가 일꾼 잡긴 더 편한데. 근데 게임도 일단 이겨야 되니까. 지거 일꾼 잡고 난리가 났네요. 아, 저 내 돈인데 왜 지가 먹노, 씨. 어이, 그 내 거다, 그 왜 니 거를, 그, 씨. 됐어. 몇 킬이고? 55kill. 아, 공략하기가 영 애매하네. 가입시다, 형님. 캐리어는 그냥 놔둬놓고 그냥 돈 주러 왔습니다. 또 엄한 데 있다 죽는가 이거 모르겠다. 오이, 뭐고 이거 땅바닥에 떨어진 거 돈. 오이, 뭔데 이거. 이거는 바로 먹어야지. 가운데 거 딱. 아, 사라비요! 오! 오! 아드레날린 됐어. 조심해야 돼.
오케이, 오케이. 너무 욕심 부리지 말고 또 뒤로 빠져가지고. 오! 오! 아! 아!
Have engaged the enemy.
아! 아, 끝냅시다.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나가자, 친구들아. 기분 안 좋다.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리버 한 마리라 했잖아요. 한 마리. 처음에 딱 한 마리. 그거 아니었으면 내가 처음에 그 리버도 그냥 바로 버렸지. 피가 너무 없어가지고. 너 왜 안 나가냐? 기분 안 좋은데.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분위기 파악하자, 저그야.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좋은 말로 할 때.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아, 이제 뭐 그거에 미션 주신 분 마음이죠. 얘야, 상대편이 팀 녀석들아, 형 기분 안 좋다 그냥 나가자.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저야 상관없지만 이전 리버 킬 이상 드시기가 힘들어 보입니다. 기회 주시는 겁니까? 갑시다 그러면. 아, 나 근데 지금 로보가 하나라서. 기회 주시면 바로 가죠. 예, 뭐 이미 뭐 파토 났는데 여기서 뭐 기회 주시면 하면 더, 저는 뭐 묻고 따지고 할 것도 없이 가야지. 이번엔 진짜 씨. 아, 그 밑에서 갑자기 dragoon이 튀어나오냐. 아, 다시 가자. 아, 근데 이거 상대편 이게 뭐야 이게. 난 안 갈래. 난 안 갈래. 잠깐만, 이거 지금 리버 나올 수 있나? 기왕지레 된 거면 스카웃이 낫겠는데. 아이씨, 잠깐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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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프로토스 형님. 아, 잠깐만요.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아, 나 안 가, 나 안 가, 나 안 가. 잠깐만.
Upgrade complete.
리버씨, 빨리, 빨리, 빨리 달려온나, 차, 빨리. 빨리. 저 노다지 있는데, 저 노다지 있는데, 저기, 저기. 아이고야, 이 병. 한 방에 먹고 하나요? <laughs> 잠깐만. 너 이 새끼 일로와, 임마. 내 동전, 내 500원짜리, 일로와. 500원 쪽으로. 잡지마, 내 거, 이씨. Probe, probe. 이거 얼마야, 지금? 딸미 채우고. 밑에 포토 깨버리고. 아, 근데 캐리어가 너무 많다, 지금. 아. 1,000원 먹어야 돼요, 1,000원. 근데 얘들 왜 이렇게, 너 왜 이렇게, 어디 도망가노, 내. 어이, 어이!
드랍도 조심해. 아싸, 동전 달려온다. 동전 달려온다. 동전 달려온다. 동전. 동전 달려온다. 동전 달려온다. 동전 달려온다. 아, 이번엔 안 죽어. 절대 안 죽어. 아싸, 동전 떨어졌다. 심지어 피는 더 많이 남았어. 좋았어. 신에게는 아직 리버 한 번이 남아있습니다. 신에게는 리버가 남아있습니다. 신에게는 리버가 남아있습니다. 전하, 리버가 남아있습니다. 리버가 남아있습니다. 전하. 아, 많이 잡아라. 와서 죽이든가 말든가 니 알아서 해라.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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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렸다가 2,000원 한 번에 수거. 그렇지. 됐어. 자, 지금 몇 킬이야? 여기서 만약에 100kill 넘었으면 저는 이제 옵 안 하죠. 예. <laughs> 아, 아름다운 밤이네요, 여러분. 아, 아름다운 밤이에요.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아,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리버 컨트롤 연습이나 하러 갈까? 아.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아름다운 밤이네요. 아름다운 밤이네요. <laughs> 오, 이거 뭐야, 이거 미사일 뭐야. <laughs> 오케이, 리버. 아, 117킬로 마무리. 수고요.